물론 어디서든 예외적인 소수는 있겠지만 인간은 대체로 평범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대체로 적당히 저열하고 야비하고 천박하고 옹졸하고 유치하고 소심하고 이기적이고 게으르고 오만하고 탐욕스럽고 뻔뻔하고 음란하고 잔인하고 비겁하고 참을성 없고 신경질적이고, 그리고 그러다가도 관습과 현행법을 지키는 데 충실하며 적당히 성실하고 또한 가끔 계산하지 않은 친절을 베풀기도 하죠. 다시 말해 자기가 크게 대단한 인물이 아니라는 걸 너무도 잘 압니다. 주변을 둘러보면 앞장서는 사람 몇 없지 않습니까? 술자리에서 정치를 두고 하는 말은 일사천리인데 그래서 실제로 뭘 하는 사람을 몇이나 봤습니까? 반복컨대 인간은 대부분 평범합니다. 너무 혐오할 필요도 없지만 또 너무 기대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런 이유에서 인간은 우연에 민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나한테는 크게 기대할 게 없지만 우연이라는 건 보잘것없는 내 의지가 아닌 외부의 무언가가 개입한 거죠. 그래서 뭔가 특별한 손길이 닿은 것이란 상상이 가능해집니다. 다시 말해 인간은 우연을 운명화합니다. 평범한 나를 지목해서 특별하게 만들어줄 어떤 초월자가 존재한다고 지어내는 거죠. 왜? 특별한 걸 하고 싶지만 조악한 내 역량으로는 도저히 안 될 거라고 생각하니까. 그래서 스스로 최면을 거는 겁니다. 다시 말해 운명을 매개 삼아 노력이나 엔진을 가동하는 거죠. 이런 맥락에서 운명은 인간이 우연을 기회로 받아들이는 방식입니다. 개인적으로 이런 망상은 불가피하다고 봅니다. 한 점 허위의식 없이 우연을 우연으로만 받아들일 만큼 굳건한 실존주의자? 저는 그런 건 없다고 봅니다. 불행히도 인간 정신이 그렇게 튼튼하지 않습니다. 참호 속에 무신론자가 없다는 말 맞다나 그런 걸 믿는 사람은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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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가 전쟁터에 떨어져 본 적 없는 방구석 행운아임을 고백하는 꼴입니다. 물론 결국의 운명은 마치 다단계 로켓의 분리형 연료통처럼 다 쓰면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운명 같은 건 없거니와 당신이 스스로 노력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벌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포기한 뒤에 신이 나를 끝까지 보살펴주지 않았다라고 항변해봤자 하늘에서는 아무런 응답도 없습니다. 쓸데없이 계속 퍼럭기만 할 뿐이죠. 그래서 운명은 처음에 실체로서 받아들여지지만 그런 뒤엔 주체로서 이해되어야만 합니다. 자, 우연의, 아니 운명의 갈림길에 선 당신에게 프리드리히 니체를 처방해드립니다. 나는 운명이다. 이만 마칩니다. 총총.